기억력 저하가 시작되면 안경을 어디에 뒀는지 잊거나 누군가의 이름을 떠올리지 못하거나 방에 들어가 왜 왔는지 잠시 멈춰 생각하는 순간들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은 일상적인 건망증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자주 반복된다면 뇌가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기억력 저하는 단순히 나이 드는 것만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는 뉴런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초기 경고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40세 이상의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일상에서 인지 능력 저하를 경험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치매의 3분의 1은 식이요법과 같은 지속적인 작은 생활 습관 변화로 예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행히 자연은 이미 우리에게 뇌를 보호하는 강력한 도구, 즉 영양이 풍부한 작은 씨앗들을 선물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기억력을 높이고 뉴런을 보호하며 건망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7가지 놀라운 씨앗을 소개합니다. 일부는 이미 당신의 주방에 있을 가능성이 높고 다른 것들은 놀라운 효능으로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각각의 씨앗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어떤 것은 뇌혈류를 개선하고 어떤 것은 염증을 줄이며 일부는 뉴런 연결을 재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궁금하신가요? 씨앗을 공개하기 전에 아래 댓글로 어디서 보고 계신지 그리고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알려주세요. 나이를 먹으면서도 뇌 건강을 지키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질 간단하지만 강력한 팁을 놓치지 마세요. 자, 시작해봅시다. 첫 번째, 호박씨입니다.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동맹을 꼽으라면 단연 호박씨입니다. 작지만 뇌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호박씨는 아연이 풍부한데 이 필수 미네랄은 뉴런 간 소통을 촉진하고 사고, 기억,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아연은 기억의 톱니바퀴가 매끄럽게 돌아가도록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뇌의 소통이 느려져 건망증, 집중력 저하, 정신적 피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정 아연 수치는 더 날카로운 주의력, 빠른 사고, 정보 유지력 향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루 한 줌의 호박씨만으로도 충분한 아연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박씨의 장점은 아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마그네슘도 풍부해 뉴런이 안정적인 연결을 형성하도록 돕고 조기 인지 저하를 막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피로, 노화로 인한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며 바쁜 날에도 정신을 맑고 집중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게다가 호박씨에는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세로토닌 생성을 돕는 아미노산으로 기분, 수면, 집중력을 조절합니다. 균형 잡힌 세로토닌은 더 차분한 마음과 안정된 감정, 깊은 수면을 선사하며 이는 집중력과 기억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간단히 간식으로 먹는 호박씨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뇌 건강, 회복력, 장기적 안정성을 지원하는 영양소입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이렇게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자연의 힘은 바로 이런 점에서 빛납니다. 호박씨는 뇌의 최고 동맹으로서 마음을 강하고 생기 있게 유지하는 비범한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두 번째, 치아씨드입니다. 접시에 담긴 가장 작은 음식 중 하나일지 모르지만 그 크기에 비해 뇌에 미치는 영향은 막대합니다. 치아씨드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알파 리놀렌산, ALA의 가장 풍부한 식물성 원료 중 하나입니다. 이는 뇌세포를 튼튼하고 유연하게 유지하며 뉴런 간 효율적인 소통을 돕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억력이 향상되고 사고가 빨라지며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치아씨드의 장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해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며 이는 뇌세포의 노화를 가속하는 불안정한 분자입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장시간 화면 노출 같은 일상적 요인은 뇌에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켜 인지 기능을 점차 떨어뜨립니다. 치아씨드는 이러한 염증을 억제하는 자연 방어막 역할을 하며 뇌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합니다. 또한 치아씨드는 높은 섬유질 함량으로 유명합니다. 물이나 액체에 담가두면 젤 같은 질감을 형성해 소화를 느리게 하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이는 소화와 관련된 이점처럼 들릴 수 있지만 뇌 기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뇌는 안정적인 포도당 공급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혈당이 급등락하면 집중력, 주의력, 기억력이 손상됩니다. 치아씨드는 혈당을 균형 있게 유지해 뇌를 차분하고 집중된 상태로 하루 종일 에너지를 유지하게 합니다. 하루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요거트, 스무디, 오트밀에 섞거나 과일이나 샐러드에 뿌리거나 우유나 주스에 몇 시간 담가 치아 푸딩을 만들어 보세요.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치아씨드는 작지만 강력하며 뉴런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안정시키며 사고를 날카롭게 유지합니다. 한 스푼으로 뇌를 매일 조율하며 오랫동안 원활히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세 번째, 아마씨입니다. 장기적인 뇌 건강을 지원하는 데 있어 아마씨는 자연의 보물입니다. 알파 리놀렌산, ALA, 즉 강력한 오메가-3 지방산의 풍부한 식물성 원료 중 하나로 뇌를 직접적으로 영양 공급합니다. ALA는 체내에서 DHA와 EPA로 전환되며 이는 뉴런막을 강화하고 뉴런 간 소통을 개선하며 염증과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염증이 심한 뇌는 안개 낀 하늘처럼 흐릿하고 느리게 반응합니다. 아마씨는 염증을 진정시키고 맑은 정신을 되찾게 합니다. 정기적인 섭취는 특히 고령자나 정신적 부담이 큰 시기에 선명한 사고, 기억력, 원활한 인지 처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마씨는 또한 리그난이라는 독특한 식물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항산화와 호르몬 균형 효과를 제공합니다. 리그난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조절해 뇌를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상태로 유지하며 집중력, 감정 조절, 정신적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스트레스가 많은 생활이나 갱년기 같은 호르몬 변화기에 특히 유익합니다. 아마씨는 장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장과 뇌의 연결, 즉 장뇌축은 뇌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장은 세로토닌 같은 신경전달물질 생성을 촉진해 기분, 동기, 감정 안정성을 지원합니다. 아마씨는 소화를 돕고 유익한 장내 세균을 촉진해 간접적으로 기분, 집중력, 인지 회복력을 높입니다. 최대 효과를 위해 아마씨는 통째로 먹기보다는 갈아서 섭취하세요. 외피를 분해하기 어려움으로 갈면 오메가-3, 리그난, 섬유질이 잘 흡수됩니다. 스무디, 주스, 오트밀, 요거트, 수프에 뿌려 먹을 수 있습니다. 아마씨는 뉴런을 보호하고 호르몬을 균형 잡히게 하며 염증을 줄이고 장을 건강하게 해 인지와 감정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하루 한두 스푼으로도 장기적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해바라기씨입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간식처럼 보이지만 해바라기씨는 뇌 노화를 막는 강력한 영양소를 품고 있습니다. 비타민 E의 탁월한 공급원으로 이는 과학적으로 알려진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E는 자유 라디칼로 인한 뉴런 손상을 막아 기억력 저하와 반응시간 둔화를 방지합니다. 해바라기 씨는 뉴런을 보호하는 작은 방패와 같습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사고가 날카로워지고 기억 유지력이 향상되며 노화로 인한 뇌기능 저하가 느려집니다.
특히 고령자에게는 정신적 혼란과 맑은 정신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 씨는 또한 콜린을 제공하는데 이는 학습, 추론, 기억 형성에 필수적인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생성에 필요합니다. 콜린이 부족하면 정신 효율이 떨어지고 건망증과 집중력 저하가 생깁니다. 해바라기 씨는 뇌 연결망을 유지해 민첩하고 경계 상태를 유지하게 합니다. 또한 셀레늄이 풍부해 뇌 염증을 줄이고 기분을 조절하는 항산화 효소를 지원합니다. 셀레늄 부족은 우울증, 짜증, 정신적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적정 셀레늄 섭취는 감정 안정과 인지 집중력을 높입니다. 해바라기 씨는 간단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소금 없는 가볍게 구운 씨앗 한 줌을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 오트밀, 요거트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섞어 영양을 더하세요. 해바라기 씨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뇌의 생기를 지키는 보호 화합물의 집합체입니다. 꾸준히 먹으면 노화로 인한 인지 저하를 막아 사고, 기억, 정신의 회복력을 오래 유지합니다. 다섯 번째, 호두입니다. 호두의 모양이 인간의 뇌와 닮았다는 점은 우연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호두는 뇌 건강을 보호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가장 강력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제, 폴리페놀을 함유해 뉴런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소통을 효율적으로 하며 기억을 선명하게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기억력, 정보 처리 속도, 알츠하이머나 치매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위험이 줄어듭니다. 특히 ALA는 뉴런막 구조를 지원해 뇌 신호를 빠르고 명확하게 전달하며 집중력과 반응 시간을 향상시킵니다. 호두의 폴리페놀은 자유 라디칼을 중화해 뉴런 손상을 막고 새로운 뉴런 연결 형성을 촉진해 학습 능력과 적응력을 유지합니다. 이는 뇌를 젊고 회복력 있게 유지합니다. 호두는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해 뇌에 산소와 영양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며 기억, 집중, 창의력을 최적화합니다. 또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수면 주기를 조절하고 기억 강화와 정신 회복에 필수적인 깊은 수면을 돕습니다. 하루 4개에서 6개의 호두 반쪽을 오트밀, 샐러드, 요거트에 추가하거나 간식으로 먹으면 됩니다. 호두는 뇌를 위한 일일 갑옷과 같으며 기억력, 인지 건강, 감정 균형을 지원합니다. 여섯 번째, 참깨입니다. 작고 향기로운 참깨는 뇌 건강과 신경 기능에 귀중한 음식입니다. 칼슘의 풍부한 식물성 원료로 뉴런의 신호 전달을 지원해 사고, 기억, 반응을 빠르고 정확하게 합니다. 칼슘 부족은 집중력 저하, 느린 반응, 기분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참깨는 뇌의 내부 배선을 날카롭게 유지합니다.
또한 세사민과 세사몰린 같은 항산화제를 함유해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 기억력 저하와 신경퇴행성 질환 위험을 줄입니다. 비타민 B1, 티아민, 은 뇌의 에너지 대사를 지원해 정신 피로와 혼란을 줄이고 맑은 정신을 유지합니다. 참깨는 건강한 지방과 아미노산으로 뉴런막의 유연성을 유지해 인지, 민첩성과 기억 형성을 돕습니다. 샐러드, 수프, 채소에 뿌리거나 타히니로 스프레드나 드레싱을 만들어 하루 한 스푼 섭취하세요. 참깨는 뇌를 영양 공급하고 신경을 보호하며 집중력을 강화합니다. 일곱 번째, hemp seed입니다. 아직 낯설 수 있지만 hemp seed는 완벽한 영양 균형을 자랑하는 식품입니다. 단백질, 건강한 지방, 필수 미네랄을 제공하며 뇌에 특히 유익한 고품질 단백질은 신경전달물질 생성을 돕습니다. 이는 기억, 사고, 반응, 감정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Hemp seed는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을 이상적인 3, 1 비율로 제공해 뉴런막의 구조를 유지하고 뇌 소통을 원활하게 합니다. GLA는 염증을 줄이고 신경계 회복을 지원하며 비타민 E는 산화 손상을 막아 뇌를 보호합니다. 마그네슘, 철, 아연, 비타민 B는 뇌세포 에너지 생성을 지원해 집중력 저하와 뇌 안개를 줄입니다. Hemp seed는 요거트, 샐러드, 스무디에 뿌리거나 에너지바에 추가해 하루 한 스푼 섭취하세요. Hemp seed는 뇌를 구성하고 보호하며 에너지를 공급하는 완벽한 동맹입니다. 작은 건망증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뇌가 관심을 요청하는 신호입니다. 다행히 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필요 없습니다. 주방에 있는 씨앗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소개한 씨앗들은 뉴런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합니다. 모두 한 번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치아씨드를 아침 스무디에, 아마씨를 점심 샐러드에, 호두를 오후 간식으로 시작하세요. 꾸준한 작은 습관이 강력한 결과를 만듭니다. 자연스럽고 부작용 없는 방법으로 뇌를 보호하세요. 기억은 당신의 정체성과 독립성의 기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건망증이 잦은 사람과 공유하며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기억은 힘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위한 헌신을 보여주세요.